아멘. 예전에 들은 이야기 중에 저의 머릿속에 각인된 이야기가 한 가지 있습니다. 그 이야기가 무슨 이야기냐면 오헨리의 크리스마스 선물이라는 이야기입니다. 들어보신 분들도 있을 거예요. 오헨리는 크리스마스 선물, 그리고 우리가 잘 아는 마지막 잎새의 작가입니다. 오헨리가 살았을 당시 뉴욕은 빈부격차가 매우 심했고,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돈과 명예를 쥐고 또 부유하고 권세를 누리는 사람들을 부러워했습니다. 하지만 오헨리는 아무도 알아주지 않는, 관심을 가져주지 않는 가난하고 평범한 사람들을 주인공으로 한 작품을 썼는데, 그리고 그중 하나가 바로 크리스마스의 선물입니다. 내용은 이렇습니다. 가난하지만 서로에 대한 사랑은 그 누구보다도 또 뜨거웠던 부부가 있었습니다. 남편의 이름은 짐이었고 아내의 이름은 델라였습니다. 그들에게 크리스마스가 찾아왔고 부인 델라는 남편을 위해 크리스마스 선물을 준비하고 싶었습니다. 하지만 너무 가난해서 선물을 준비할 수가 없었던 것이죠. 그래서 결국 델라는 자신의 아름답고 윤기나는 금발의 머리카락을 팔아 남편의 시계줄을 샀습니다. 이 시계줄이라면 남편은 이제 친구들 앞에서 창피하지 않게 당당하게 시계를 꺼내볼 수 있었을 거야. 그때 당시에는 회중시계, 이제 품에 안고 있는 시계를 가지고 있을 당시라 꺼낼 때 그 시계줄도 상당히 필요했습니다. 그리고 집에 남편이 도착을 했습니다. 집에 도착한 짐이 짧게 잘린 델라의 머리를 보고 멍하니 그 자리에 서 있었습니다. 그러자 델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자신의 짧은 머리가 마음에 안 드나? 그래서 델라가 말했습니다. 지금 있는 그대로 나를 사랑해 주세요. 제가 가지고 있는 머리칼은 하나하나 셀 수 있을지 몰라도 당신에 대한 제 사랑은 누구도 셀 수가 없어요. 그러자 짐이 잠시 동안 뭔가 형용하기 어려운 표정을 짓더니 이내 정신을 차리고 낡은 코트에서 물건을 하나 꺼냈습니다. 그의 손에는 브로드웨이의 진열장에 있던 빗이 하나 들려져 있었습니다. 짐은 대대로 물려받다 아끼던 시계를 팔아 아름다운 아내의 머리카락을 빗을 수 있는 빗을 산 것이죠. 아내가 그토록 갖고 싶어하던 브로드웨이의 진열장 빗을 샀습니다. 그리고 서로의 모습과 선물을 확인한 후 부부는 부둥켜 안고 울었습니다. 너무나 아름다운 이야기죠. 자신의 가장 소중한 것을 자신이 가장 사랑하는 사람을 위해서 아낌없이 사용하는 것. 서로를 사랑하는 마음, 서로를 위하는 마음이 얼마나 소중한지 깨닫게 되는 아름다운 이야기입니다.
오늘 말씀에도 이렇게 자신에게 소중한 것을 예수님께 아낌없이 드린 한 여인이 나옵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예수님께서 베다니에 가셨고 그곳에서 사람들은 예수님을 위해서 잔치를 벌였다고 나와 있습니다. 마태복음과 마가복음에도 이와 같은 사건이 나오죠. 똑같은 사건입니다. 예수께서 베다니 나병 환자 시몬의 집에 계실 때라고 나옵니다. 사실 나병 환자의 집에서는 잔치를 할 수가 없습니다. 나병 환자는 사람들과 함께 할 수 없으니까요. 아마 예수님께서 나병 환자였던 시몬을 치료해 주셨을 것이고 또 이를 감사하며 예수님을 위해 잔치를 벌였던 것이죠. 그리고 그 자리에는 예수님께서 살려주신 나사로와 그의 동생 마르다와 그리고 마리아도 같이 참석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 자리에서 마리아는 자신이 가지고 있는 지극히 비싼 향유, 곧 순전한 나드 한 근을 가져다가 예수님의 발에 붓고 그리고 자신의 머리카락으로 예수님의 발을 닦습니다. 향유는 그 당시에 여인들에게 있어 정말 소중한 물건이었습니다. 당시 로마나 히브리인들은 귀한 손님이 자신의 집을 찾았을 때 그 향유를 사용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 향유를 마리아는 순전한 나드 한 근을 가지고 와서 예수님께 부은 것이죠. 나드 한 근, 여기서 나드라는 것은 나드라는 식물로 향유를 만드는 재료로서 히말라야 산맥의 3000m 고지에 자생하는 마타리과에 속한 다년초를 이야기를 합니다. 나드는 인도산의 다른 향료와 또 약재와 함께 중동지방에 거래된 역사가 오랜 진귀한 향료였습니다. 그 진귀한 향료가 순전한 한 근이었다는 것이죠. 그리고 한 근은 약 12온스로 당시 향유병에 담긴 향유는 1온스 이하였다고 합니다. 지금 마리아는 향유 12통 이상 되는 것을 예수님 발에 붓고 있는 것이죠. 그렇게 말씀은 말하고 있습니다. 향유 냄새가 집에 가득하더라. 그리고 곁에 있던 유다가 마리아를 질책하며 말합니다. 어찌 이 향유를 300데나리온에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지 않았느냐. 유다의 눈으로 볼 때 이 향유는 300데나리온의 가치를 가지고 있다는 것이죠. 이것이 얼마나 큰 가치냐 하면 1데나리온이 그 당시 성인 남성의 하루 품삯으로서 남자가 쉬지 않고 그리고 쓰지 않고 온전히 다 모아야지만 살 수 있는 것이 그 향유였다는 것이죠. 그만큼 가치 있는 것을 지금 예수님의 발에 쏟아 부은 것입니다. 어떻게 보면 이성적으로 그리고 또 상식적으로 생각할 때 이해할 수 없을 수 있습니다. 유다의 말에 오히려 공감이 되기도 합니다. 순전한 나드 한 근의 향유를 모두 부을 필요가 있었을까?
한 통만큼만 부어도 되지 않았을까? 라고 생각을 할 수 있는 것이죠. 하지만 자신이 사랑하는 사람에게 소중한 것을 다 주고 싶은 마음은 당연한 것입니다. 예전에 제가 정말 좋아하는 사탕이 있었습니다. 델몬트 레몬 캔디라고, 이 캔디는 그 안에 레몬 잼이 들어져 있었습니다. 그래서 사탕을 먹다 보면 맨 마지막에 레몬 잼이 싹 퍼지는 거죠. 그래서 너무너무 맛있어서 그 캔디를 너무 좋아했는데, 이 캔디가 메이커 캔디예요. 델몬트. 그래서 다른 캔디보다는 오히려 좀 더 비쌌습니다. 그래서 그 사탕이 나에게는 너무너무 소중해서 아껴 먹는 사탕이었던 것이죠. 어린 나에게서 그 캔디는 정말 소중한 캔디였습니다. 그런데 제가 교회에서 정말 좋아하는 누나가 생겼습니다. 그래서 그 누나한테 뭘 줄 수 있을까 생각을 하다가 내가 가장 좋아하는 이 캔디를 다 줘야겠다. 그래서 그 캔디를 다 줬습니다. 그냥 내가 그 당시에 가장 아끼는 것을 주고 싶었던 것이죠. 왜? 내가 좋아하는 사람이었기 때문에 나의 사랑을 표현하는 방법이었습니다. 부모님들도 마찬가지죠. 자신이 사랑하는 자녀에게 어떻게 합니까? 그 자녀를 위해 자신의 소중한 것을 아낌없이 주시잖아요. 부모님은 자녀를 위해 자신의 생명까지 줍니다. 자신에게서 가장 소중한 목숨을 자녀를 위해 사용하는 것이 부모님이죠. 사랑하는 사람을 위해 자신이 가지고 있는 소중한 것을 주는 것은 당연한 것이고, 그렇기에 마리아는 자신이 가장 사랑하는 예수님께 자신에게 있어 가장 소중한 향유를 아낌없이 부어드린 것입니다. 이것이 마리아의 사랑의 표현이었다는 것이죠. 자신이 예수님을 사랑하는 그 마음을 그렇게 나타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누구를 사랑하십니까? 나의 가족, 그리고 나의 친구 등등 사랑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리스도인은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합니다. 그리스도인이라면 예수님을 가장 사랑해야 하는 것이죠. 그리스도인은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섬기는 사람들이니까요. 그렇다면 사랑하는 예수님께 어떻게 표현하고 있습니까? 그렇다고 마리아처럼 값비싼 향유를, 많은 것을, 비싼 것을, 좋은 것을 예수님께 드리고 있는가를 묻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저번에 두렙돈 과부에 대해서 말씀을 나눈 적이 있습니다. 과부는 자신이 가진 것이 두렙돈밖에 없었습니다.
그리고 그 두렙돈을 하나님께 드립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그를 칭찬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이유는 자신의 전부를 드렸기 때문이 아니라 그 여인의 마음을 받으셨기 때문이라고 말씀을 나누었죠. 작지만 마음을 다해 드리는 것을 하나님께서는 기뻐 받으십니다. 여러분의 삶에서 마음을 다해 사랑을 표현하고 있는지를 지금 묻고 있는 것입니다. 마음을 다해 예수님께 사랑을 표현하는 것, 이것이 중요하다는 것이죠. 그런데 이렇게 자신의 마음을 표현하는 마리아를 유다는 비판합니다. 왜 그 비싼 향유를 팔아서 가난한 사람들을 돕지 않았냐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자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그를 가만히 두어 나의 장례할 날을 위하여 그것을 간직하게 하라. 마리아가 예수님의 그 장례할 것을 준비했다는 것이죠. 그것을 예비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사실 마리아는 이틀 후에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실 것이라는 것을 알았을까요? 마리아는 그것을 몰랐을 것입니다. 그저 자신이 가지고 있는 소중한 것을 예수님을 위해 사용하고 싶은 마음 하나뿐인 것이죠. 하지만 이 일이 예수님의 그 십자가의 사건을 예비하는 놀라운 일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저 자신에게 있어 가장 좋은 것을 예수님께 드리고 싶은 그 마음이, 그리고 그 행동이 예수님께서 감당하셔야 할 가장 힘들고 어려운 그리고 가장 위대한 사건을 예비하게 된 행동이 된 것입니다. 사실 예수님은 지금 어디에 있죠? 잔치집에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모여들어 예수님과 함께 먹고 마시고 잔치를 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즐거워하고 있는 것이죠. 잔치집은 분위기가 밝아야 합니다. 기뻐야 합니다. 하지만 예수님의 마음은 편치 않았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제 이틀 후면 십자가를 지셔야 할 것을 알고 계셨기 때문이죠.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셔서 그 주 금요일에 십자가에서 죽으셨는데 이렇게 잔치를 하고 있는 이 날은 수요일이었습니다. 이제 내일이면 제자들과 최후의 만찬을 나누시고 유다의 배신으로 자신이 끌려가 침뱉음과 채찍질을 당하시고 십자가에 지셔야 한다는 것을 알고 계셨다는 것이죠. 그렇기에 예수님은 자신이 감당해야 할 그 십자가의 사건으로 마음이 무거우셨을 것입니다. 예수님은 잡히시기 전에도 겟세마네 동산에 오르셔서 땀방울이 핏방울이 될 정도로 만일 이 잔을 옮기실 수 있다면 옮겨달라고 하나님께 기도드릴 만큼 힘들어하셨습니다.
우리는 이런 상황을 종종 겪게 됩니다. 어렸을 적에 저는 이런 상황들에 많이 처해봤습니다. 그중 하나가 시험을 보고 나서 성적표가 나왔을 때입니다. 성적표가 나오면 이제 성적표를 부모님께 보여드리고 사인을 받아야 하는데 성적이 좋지 않은 것이죠. 이제 분명히 이것을 가져다 드리면 부모님한테 혼날 게 뻔한 상황인 것이죠. 그런데 또 그날 친구가 생일 파티에 초대를 합니다. 그럼 생일 파티에 쫄래쫄래 따라가는 것이죠. 맛있는 음식이 있고 아이들이 신나게 노는데 거기서 저는 재밌게 놀 수 있었을까요? 아니요. 거기서 저는 걱정을 계속하는 거죠. 이제 이 재밌는 시간이 끝나면 집에 돌아가서 성적표를 부모님께 보여드려야 하는데 분명히 이것을 보여드리면 혼나게 될 텐데 이제 마음의 걱정으로 가득 차게 되는 거죠. 그래서 그 생일 파티에 있지만 즐겁게 보낼 수 없었던 것입니다. 예수님 또한 마음이 무거우셨을 것입니다. 잔치집에 있지만 이제 십자가의 사건을 앞두고 고통스러워 하셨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 순간 마리아가 자신의 소중한 향유를 가지고 와 예수님께 부어드린 것이죠. 그리고 마리아 이 사랑의 표현이 예수님의 그 무거운 마음을 위로하는 행동이 된 것입니다. 그렇게 예수님은 그를 가만히 두어라 라고 말한 것입니다. 우리는 때때로 뜻밖의 위로를 받을 때가 있습니다. 생각지 않은 순간 위로를 받게 되는 순간이 있는 것이죠. 내가 힘들고 어려운 일을 겪고 있을 때, 마음이 낙심될 때 나의 부모님이 또는 나의 친구가 나를 사랑한다는 그 말과 그 행동이 나의 낙심되고 걱정스러운 나의 마음을 위로하고 그로 인해 마음이 편안해지는 일들이 있는 것이죠. 예수님 또한 그렇다는 것이죠. 마리아의 이 사랑의 표현이 땀방울이 핏방울이 될 만큼 기도하셨던 근심된 예수님의 마음을 조금이나마 시원케 해드리는 행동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때로는 사랑의 표현이 의도치 않은 놀라운 일들을 만들어 내기도 한다는 것이죠. 2차 세계대전 당시에 이제 그 2차 세계대전이 끝나고 패전국이 된 이탈리아는 경제적으로 매우 힘든 처지에 있었습니다. 그 당시 이탈리아 시칠리아 섬에 산이 하나 있었고, 그리고 이 산을 사이에 두고 양쪽에 고아원이 있었습니다. 전쟁후라 고아들이 많이 생겨난 것이죠. 한 고아원은 승전국인 연합군과 자매결연을 맺어서 고아원의 시설도 좋았고 그리고 그 아이들에게 줄 분유도 충분히 공급이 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다른 한쪽에 있는 고아원은 패전국인 이탈리아에서 운영하고 있어서 시설도 좋지 않았습니다. 비도 새고 그리고 또 바람도 제대로 막지 못하는 건물이었습니다. 결정적으로 아이들에게 줄 분유가 충분하게 공급되고 있지 않았던 것이죠. 그런데 몇 년이 지난 후에 두 고아원의 영아 사망률을 자료를 받아본 학자들은 깜짝 놀랐습니다. 상식적으로는 가난해서 분유조차 제대로 먹지 못하던 이탈리아 정부 고아원의 영아들이 사망률이 훨씬 더 높아야 하는데 결과는 연합군 측의 도움을 받아 모든 것이 풍족했던 고아원의 영아 사망률이 훨씬 더 높았던 것이죠. 자그마치 60%나 더 많았습니다. 그래서 이 당시 이 문제를 두고 학자들의 초미의 관심거리가 되었습니다. 이 특이한 결과를 만들어낸 원인을 추적하던 학자들은 가난한 고아원의 특이한 사건을 하나 알게 되었습니다. 그 사건이 무엇이냐면 그곳에 정신이 온전치 않은 여자가 들어와 있었는데 그 여자가 매일 아이들을 돌아가면서 안아주는 것이었습니다. 이 여자가 정신이 온전치 않은 이유는 전쟁통에 자신의 아이를 잃어버렸기 때문인데 고아원에 그 아이들이 자신의 아이라고 착각을 하게 된 것이죠. 그래서 만나는 아이들을 자신의 아이같이 사랑하고 그리고 또 안아주었습니다. 결국 학자들은 영아 생존율을 영향해 준 것은 정신이 온전치 않은 이 여인의 사랑이었다는 것에 도달했습니다. 시설이 다 갖추어진 건물 그리고 풍족한 음식보다 사랑을 주는 한 사람의 영향이 더 크다는 것이죠. 아무리 많은 것을 가졌다 하더라도 사랑을 받지 못한다고 느낀다면 그 인생은 불행할 것입니다. 하지만 반대로 힘들고 어렵지만 나를 사랑해주는 사람이 있고 그 사랑을 받고 있다고 생각을 한다면 그 인생은 행복해질 것입니다. 사랑을 표현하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사랑을 표현할 때 사랑을 받은 사람은 그 사랑으로 위로를 받게 되고 살아갈 힘을 얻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는 종종 사랑의 표현을 귀찮아하거나 미룰 때가 많이 있습니다. 아, 말하지 않아도 내가 사랑하는 거 알지. 꼭 표현해야만 사랑하는 것을 아나 라고 생각하고 말하지 않고 표현하지 않을 때가 많은 것이죠. 하지만 사랑은 표현을 해야지 압니다.
사랑하는 마음만 가지고 입 꾹 다물고 표현하지 않는다면 모른다는 것이죠. 저도 그럴 때가 있습니다. 사랑한다는 표현을 하기가 쑥스러워서, 그 말을 이야기하기가 쑥스러워서 못할 때가 많이 있죠. 부모님과 통화할 때 특히 그렇습니다. 끊을 때 부모님이 얘기하죠. 사랑해 우리 아들. 그러면 나도 사랑해요 이 한마디 하면 되는데 응 끊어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러면 부모님은 서운해 하시죠. 내가 아무리 사랑해도 이야기하지 않으면 상대방은 알지 못합니다. 사랑하는 마음을 전하려면 사랑해야 한다 말해야 하고, 그리고 사랑하는 마음을 표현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어느 납골당의 한 남자가 거의 매일마다 찾아왔습니다. 매일 납골당을 찾아와 그곳에 꽃을 놓고 사진을 한없이 바라보다 가는 것이죠. 그 모습을 본 납골당의 관리인이 그 남자에게 이야기했습니다. 정말 사랑하나 보군요. 그러자 남자가 대답했습니다. 네, 저는 저의 아내를 많이 사랑했습니다. 그런데 그녀가 말기 암이라는 사실을 전 몰랐습니다. 그래서 그녀가 죽기 전까지 또 내가 가진 사랑을 표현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부질없지만 너무 후회가 돼 이렇게라도 찾아와 그녀에게 못다한 사랑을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사랑하지만 사랑을 표현하지 않고 그냥 지나칠 때가 많고, 사랑하는 나의 부인, 남편, 그리고 사랑하는 부모님, 그리고 나의 자녀 또는 나의 친구들, 그리고 이웃들에게 그 마음을 표현하지 못하고 그냥 넘어갈 때가 많이 있습니다. 말하지 않아도, 표현하지 않아도 내 마음을 알겠지, 다음에 할 수 있겠지 생각하고 지나간다면 기회를 놓치고 후회하게 될 수도 있습니다. 만약 마리아가 그날 예수님께 사랑을 표현하지 못했다면, 만약 며칠 뒤로 미뤘다면, 오늘 사람은 많으니까 다음에 해야지, 오늘 잔칫날이니까 내가 향유를 깨트리면 냄새로 인해 방해가 될 거야, 오늘 이런 이유로 또 저런 이유로 표현하지 않았다면 마리아는 사랑을 표현할 기회를 놓쳤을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장사를 치렀겠죠. 얼마나 안타까웠을까요? 사람이 많지만 내가 향유를 깨트려서 비록 잔칫집에 향유의 냄새가 가득 차서 사람의 눈초리를 받겠지만, 유다의 질책이 있겠지만, 그래도 사랑하는 예수님께 자신의 가장 소중한 것을 드려 자신의 사랑을 표현했기 때문에 예수님의 마음을 시원케 하고 예수님의 십자가의 사건을 미리 예비하는 놀라운 일을 마리아는 하게 된 것입니다.
우린 저번 오후 예배 때 브루스 올마이티를 보며 우리의 가장 큰 능력은 사랑이라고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사랑은 우리의 가장 큰 능력입니다. 사랑은 모든 것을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가장 큰 능력을 가지고 있으면서도 사용하지 않으면 소용이 없는 것이죠. 예전에 몬주익 마라톤의 신화 황영조 선수의 신발이 화제가 됐습니다. 이 코오롱이라는 회사에서 마라톤 선수 황영조를 위해서 1억 원을 들여서 운동화를 개발한 것이죠. 보통 무게의 3분의 1밖에 되지 않고 충격도 잘 흡수하고 땀 배출도 잘 되고, 그런데 이 신발이 만들어지는데 시간이 걸려서 결국 그 신발에 적응할 시간이 없어서 그 신발을 신고 뛰지 못했습니다. 아무리 1억 원에 들여서 좋은 신발을 만들어도 사용하지 않으면 그 신발은 가치가 없는 것이죠. 사랑이라는 가장 큰 능력을 가지고 있으면서도 그 능력을 사용하지 않으면, 그 사랑을 표현하지 않으면, 전하지 않으면 그 능력을 우리는 체험할 수 없습니다. 소용이 없는 것이죠. 우리가 사랑을 표현할 때, 사랑한다고 말하고 말할 때, 그때 능력이 되어서 놀라운 일들을 이루어낸다는 것입니다. 마리아가 자신의 가장 값진 것을 사랑하는 예수님께 드려 예수님의 마음을 위로하고 예수님의 그 위대한 십자가의 사건을 예배한 것처럼 우리가 사랑을 표현할 때 사람들의 마음을 위로하고 그들에게 힘과 용기를 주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사랑하는 것은 이것은 또 나 자신을 살리는 일이기도 한 것입니다. 누가복음 10장에 보면 율법교사가 예수님께 시험을 하며 묻습니다. 선생님, 내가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까? 그러자 예수님께서 대답하시죠. 율법에 무엇이라 기록되었으며 네가 무엇이라 읽느냐? 대답하여 이르되 네 마음을 다하여 목숨을 다하여 힘을 다하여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한 네 이웃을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하였나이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말씀하시죠. 네 대답이 옳도다. 이를 행하라. 그러면 살리라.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 이것이 하나님과 이웃을 위한 일인 것처럼 생각이 되지만 결국은 이것을 행하는 것은 내 자신이 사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을 그리고 우리의 이웃을 사랑하고 그 사랑을 마음으로만 가지지 않고 표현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마음을 기쁘시게 하고 이웃을 사랑함으로 놀라운 기적들을 이루며 나 자신을 살리는 삶을 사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